안녕하세요. 동네 한바퀴 프리맨 지오입니다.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건강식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보통 우리 집에 있는 재료로 누구나 손쉽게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이름하여 당고스 단호박 고구마 스프입니다. 단호박, 고구마, 당근, 사과, 바나나를 준비했는데요. 보통 집에 있는 재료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재료들을 깨끗이 씻어주겠습니다. 채소들의 영양은 껍질에 많이 있죠. 하지만 농약 등이 남아 있을 수 있으니 잘 세척해야 되겠습니다. 우선 단호박을 보통 4등분으로 썰어줍니다. 껍질이 두꺼워서 잘 썰어지지 않는데 조심해야겠습니다. 시간 있으시면 전자레인지 잠깐 돌려주면 한결 부드러워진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안에 있는 씨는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 다시 적당한 크기로 깍둑 썰어줍니다. 단호박은 여러가지 좋은 효능들이 있답니다. 질병에 대한 항암 효과라든지 항산화 작용이라든지 또 비타민 D 풍부해서 피로회복도 좋고 장운동에도 좋으니까 다이어트도 되겠죠. 또한 당근하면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고 또 섬유질이 많이 있는 고구마도 웰빙 식품인 것은 널리 알려져 있죠. 당근하고 고구마도 너무 두꺼우면 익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으니 적당한 사이즈로 맞춰주세요. 에어프라이어에 단호박, 고구마, 당근을 넣고 180도 25분을 맞춰주고 시작합니다. 익히는 동안에 사과도 준비합니다. 보통 반 개나 4분의 1개로 취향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면서 재료들이 골고루 익었는지 확인해보고 익는 시간이 또 각각 달라서 먼저 익은 고구마는 꺼내주고 당근과 단호박은 좀 더 익혀줘야 되겠습니다. 자, 시간이 다 되었으니 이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뜨겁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잘 익었네요. 적당량을 믹스해 넣고 잘 익은 바나나도 같이 넣어줍니다. 저는 바나나가 너무 녹익어서 먹기 어려운 건 냉동시켰다가 우유하고 갈아서 먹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게 진짜 바나나 우유가 되는 거죠. 그리고 사과도 한 조각 같이 넣어주고요. 생수나 우유 또는 두유 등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저는 우유로 하겠습니다. 자, 직접 보면서 원하는 농도를 맞춰주시면 되겠죠. 소금을 조금 넣어주면 단맛을 더욱 향상시켜줍니다. 믹서가 돌아가면서 건강식이 만들어지니 제 마음도 힐링되는 듯한 느낌입니다.
자, 드디어 단호박 고구마 스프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는 용기에 담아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파슬리를 뿌려주면 오늘의 웰빙식이 완성되겠습니다. 같이 드시겠습니까? 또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